안녕하세요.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영천시 화산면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평수는 140평입니다. 뒤에 나지막한 야산을 바로 받치고 있습니다. 지대가 살짝 들어 얹혀져 있는 그런 위치이고요. 우리 땅에서 마을 전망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건축은 바닥 면적의 40% 가능하고요. 한 60평 정도 건축 가능합니다. 마을과의 거리는 7, 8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마을 가구수는 3, 40% 정도 됩니다. 땅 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산에서 산물이 졸졸 흐르도록 조그마한 계곡이 우리 땅 밑으로 이렇게 있고요. 지금 현재는 굉장히 가뭄 편이라 지금 물은 없습니다. 농사철 되면은 농업용수로 저 위에 저수지에서 계속해서 물이 내려온다고는 합니다. 버스 다니는 그 도로와는 한 200~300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면 소재지에서 차로 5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에 전원주택들도 한 5, 6집 정도 주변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우리 땅 뒤쪽으로는 이렇게 나지막한 야산들이 이렇게 있고 산과 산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마을입니다. 평수 140평이고요. 전기 가능하고 건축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부지나 주말 농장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